안녕하세요.
네. 자, 새 네트워크 캐릭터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.
아, 네. 제가 세 개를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.
네.
첫 번째는 Multi Input Device MID라고 하는데요. 어, 거기에서는 근접 센서, 조로 센서, 마이크, 트랙볼, 터치패드, 터치 스크린, 그리고 마우스 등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처리 장치인데요.
처리장
처리 장치는 또 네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기억, 해석,
해석
해석, 연산, 제어.
연산, 그리고 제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맨 마지막은 출력 장치인데요.
출력
출력 장치도 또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 거기는 빛, 소리, 그리고 인쇄 등이 있습니다.
네. 세그먼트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. 첫 번째는요.
저희는 저희는 총 세 가지의 장치들로 네트워크 전송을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.
네.
첫 번째 입력 장치는 키보드를 형상화하여서 자판기 세 개가 클릭 축 원리에 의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정보가 전달됩니다. 두 번째 처리 장치는 각 상자를 이용하여 세 개의 발의 모터와 기어, 벨트를 이용, 이루, 이용하여 정보가 전달됩니다. 세 번째 출력 장치는 적외선 센서를 이용하여 정보가 전달됩니다.
자, 그 다음은
AI를 완성한 과학자들이 떠나면 네트워크 장치들이 스스로 철, 어, 테스트를 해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. 단계적으로 첫 번째는 우스꽝스러운 과학자의 사진을 보내서 보냅니다. 그런데 AI가 이것을 짐 캐리로 잘못 처리하게 되죠. 두 번째는 어, 양자, 어, 양자 컴퓨터로 업그레이드한 후 이 사진을 다시 보냈는데요.
음.
이번에는 AI가 정확하게 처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
음흠.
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어, 예쁘게 나온 박, 박사의 사진을 보내는데 이 사진을 외계인으로 정확하게 분석합니다.
네, 그 다음은요.
팝, 팝업 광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네.
일단 팝업 광고에서는 현재 이 컴퓨터만으로는 처리 속도가 너무 느리고 용량도 너무 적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로 업그레이드하는 걸 강조하고요. 이, 컴- 이 이런 광고가 나올 때 여기 첫, 세그먼트 1에 전원이 차- 잠시 차단합니다.
네, 그 다음은요.
그리고 악성 소프트웨어 캐릭터는 보다시피 여기서 어, 일단 이 양자 컴퓨터의 최고의 천적은 높은 열이기 때문에 이런 빨간색 천과 그리고 여기 있는 빨간색 LED로 이런 걸 표현했습니다.
네, 그 다음 백신은요.
네, 어, 어, 컴퓨터 본체에 열을 식혀주기, 식혀주는 쿨러의 모양을 형상을 시켰고요.
네. 자, 그 다음은요.
음, 그리고 눈꽃송이까지 함께해서 창의성 모습을 보여줍니다.
네. 네. 네, 그 다음.
스타일과.
아,
네, 스타일 과제 그냥 하나씩 네 가지만 딱 보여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
아, 네. 스타일 가지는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악성 소프트웨어 빨간색으로 다 칠해가지고 악당 거를 만들었습니다.
네. 음. 어, 만든 거 한번 보여줄게요. 아, 네. 예. 자, 두 번째는요. 정보 전송.
네트워크 상자가 전달하는 이- 메시지의 예술성이 두 번째입니다.
네. 네.
박사들의 사진을 전송하면 마지막 세, 다, 세 개의 다른 색깔공이 전달되어 마지막 세그먼트에 도착하면 출력 장치가 주- 이미지에 대한 정보를 출력합니다.
네. 자, 그 다음. 음.
네트워크 캐릭터 의상 재활용의 창의성이 세 번째입니다.
아.
음.
입력 장치 중 하나인 마우스는 언어 유희를 통해서 생쥐 헬멧을 만들어서 표현하였습니다. 그리고 처리 장치 처리 장치는 CPU를 옷으로 만들어서 표현하였습니다.
음흠.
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이 양자 컴퓨터가 업그레이드 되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모니터가 올라가면 본체에 전류가 흘러서 LED가 켜지는 모습을 표현하였습니다.
네, 좋아요. K1 이스팀. 자, 구호 한번 해볼까요? 자, 준비, 시작!
K1 화이팅!
감사합니다.